안녕하세요.
네.
기기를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재네TV 방송을 시작합니다. 드디어 윤재가 이 많은 블레이드를 샀는데 보세요. 엄청나죠?
나 구경시켜줄까?
아니요. 구경은 나중에 하고요. 엄마가 자꾸 나와서 안 되겠다.
엄마!
엄마가 자꾸 살이 나와서. 이걸 보세요. 이거.
아, 거꾸로 됐어. 거꾸로 됐어.
짜잔. 짜잔. 이게 뭔지 압니까? 초레어 컬러. 아주 낮은 확률로 포함된 초레어 컬러 버전입니다. 드디어 걸렸습니다. 50번째 만에 걸렸습니다. 보십시오. 검정색입니다. 엄청 멋지죠? 윤재 한마디 하세요.
뽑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뽑아서 기분이 아주 좋대요. 윤재는 블레이드 버스터의 신이에요. 보세요. 엄청나죠? 이거 보세요. 아주 약해요, 얘는. 금방 보세요. 아주 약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엑스카리버.
지크 엑스칼리버거든.
지크 엑스카리버. 아빠가 제일 좋아해요. 우리 집에서 배틀 3등이에요.
아이, 사와베?
3등. 응?
응.
방송을 그만하겠습니다.